아니 무슨 롤러코스터 타는 것도 아니고.
<laughs> 아, 지금 멀미날 것 같아요, 막.
아, 뭐해, 뭐해, 뭐해.
아!
아, 한조 진짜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받아야 돼. 따라할까?
뭐 할까요? 아, 근데 이거 하면서 하니까 뭔가 되게 네?
네? 네.
윈스턴이야?
네네네.
아니, 뭔가 하면서 하니까 뭔가 화면이 끊기는 것 같아서
야, 설마.
엄청 끊겨요.
헐, 왜 그러지?
나도 좀 못 가.
안 되겠다. 꺼놓고 해야겠어요. 끄니까 괜찮네. <laughs> 아, 그 소리가 너무 크다.
반판이에요?
4, 3, 2,
네.
아마도.
아니, 이거 맵 정하기, 맵 정하기?
아, 쌈치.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아마도. 나가, 나가, 나가.
바로 거점?
우리 바로 거점.
맞죠?
네네네. 우리 힘싸움 안 돼요. 바로 거점.
얘도 트레 있어요.
아, 5번!
자리야 개핀데. 저 힐 좀 주세요.
잠시만요. 최근에 나와주세요. 네.
얘네 왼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
와, 궁 개잘 찬다.
아, 나 왼쪽에.
네, 왼쪽 와요.
아, 잠깐.
저 자요.
궁 있어요.
아, 트레이서 지켜.
윈스턴 궁 있어요.
네.
네.
어,
얘네 방벽 깨졌어요.
에. 와, 쌈치. <laughs>
어, 잔다.
안 돼.
아, 안 돼. 궁 쓰려고 했는데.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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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어, 지하님 점.
빨리 와, 개멋있어.
와, 이걸?
와, 진짜 개멋있다.
나이스. 저 죽었어요.
아, 저 트레이서 딸핀데.
랄랄랄, 랄랄.
디바 그거 힐 밴.
저쪽에 우리, 트레 잡으셨네.
아, 이거 트레이서 자를 수 있었는데, 여기.
트레이서 잡았어, 트레이서 잡았어.
잘렸어, 잘렸어요, 잘렸어요. 디바 자살. 아, 윈스턴은 다 좋은데 궁 타이밍을 못 보겠어요.
어, 뭐야.
죽을 때 쓰면 돼요.
<laughs> 아까는 바로 눌렀는데 뒤졌어요.
쓰는데?
<laughs> 잠드는 바람에.
<laughs> 아깝다.
정면으로 와요.
응.
네.
아, 나 아나 진짜 진짜.
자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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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야.
자리야, 보는 중. 자리야, 딸피.
메르시카, 메르시카.
자리야, 나이스.
아, 죄송해요, 버님.
트레 공 빠졌어요.
이거 라인. 라인, 라인
트레 필.
라인, 라인.
컷, 라인 컷, 라인 컷. 그래, 어딨어?
아, 또 돈다.
아나.
아, 아나만.
나. 아, 머리 아파.
윈스턴님 뽕 드릴게요.
지금요?
라인 혼자 있어, 라인 혼자 있어.
라인, 라인. 라인, 라인 컷, 라인 컷. 자리 한 번 더, 자리 한 번 더.
트레 시간에 그냥 빠졌고.
자리야, 자리야,
Oh
나이스.
나이스.
yeah.
승리.
나이스.
와, 시간님 진짜 잘한다.
최고의 플레이.
Wow.
어, 아, 캐리.
아, 이거 완전 스키플인데?
어, 저,
뭐야? 아, 이거 아니.
였다지.
다른 거네?
어따지. 어, 개잘해.
와.
2명 동시 처치.
그래.
잘해.
탁월합니다.
현명한 선택이야.
아, 긴장돼.
아이헨발데로 떠납니다.
어, 수비 뭐 해야 되지?
수비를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뭐 할까요?
메이실래요? 아니면
에이요?
라인? 빰빰빰빰빰.
아, 스페이스바 빼놓을까? 좀 너무 많이.
어, 지금은 녹화 켜보니까 또 안 끊기네요. 끊길 때만 꺼야겠다. <laughs>
적의 공격까지 30초.
제 당신 나이 치곤 정말 보기 좋은걸.
뭐예요?
아, 팔운동.
녀석들이 내게 죄푸는 게 뭔지는 몰라도 좋은 거겠지.
아, 친 사람 나와.
5, 4, 3, 2, 1. 공격이 시작됩니다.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
자리야, 호그, 디바.
아리야 왼쪽으로 간다.
네.
저기 라인 없어요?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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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어디?
어, 쌈치 여기 들어갔다.
아, 정면으로 다시 돌아왔어.
네, 들어왔어요.
들어왔다. 제가 볼게 아닌가?
그거 보고 있을게요, 저는.
디바 거점. 트레 디바 거점.
네.
아, 오빠 쌈치.
디바 컷.
이거 호그 잡아요.
거점 정리부터 해요, 거점 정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호그필, 호그필, 호그필.
호그 컷.
네.
트레 2층.
2층. 빠졌다.
아, 살짝, 살짝 끊기는데 할만한 것 같아요.
아이고,
이번에 궁 뭐 써요?
저 82%예요, 자리야.
저기 한 메르시군밖에 없을 것 같은데.
90%예요.
아!
트레 다시 거점.
헬님 봐주세요. 아, 쌈치.
왜 라인 케어?
아, 끊겼어. 아, 아, 공선?
뺐는데.
메르시 잡아야 돼. 메르시 얘 궁 있을 거야.
메르시 잡는다?
컷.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날라가, 날라가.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궁 쓰니까 끊겨버리네.
클래스. 아, 나 너무 못한디.
아니에요. 제가 더 못해요.
다음 대지분쇄로 막으면 될 듯.
<laughs> 충격적이야.
저기 라인 없는데 대지분쇄로 막으면 될 듯.
네네네. 또 들어왔어요.
트레 다시 거점.
뭐야, 뭐 오는 거야, 마는 거야.
그래 빠지고.
네.
와, 뒤질 뻔했네.
안 죽어, 안 죽어.
저,
어, 살았다.
트레 필.
메르시 방 안에.
엄마, 저 힐 한 번만.
전 디바 볼게요.
어, 나이스, 라인.
어, 뭐야?
아, 펄스 맞았다, 얘.
나이스.
아, 한 대도 못 맞추겠네.
그래, 여기 왼쪽 방.
네.
컷, 컷.
저 자리 잡을게요.
에이, 공원.
남은 시간
자리야 메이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아, 디바 먼저.
아, 디바 깨야 시알린.
네.
아, 저도 디바 볼게요.
저는 디바, 궁각 볼게요.
이거 그냥 다리에다 걸어줘요. 다리 위에다가. 루시우 컷.
이거 살려, 메르시.
끌렸다.
라인이 살려, 이거.
나이스, 나이스. 봤어, 봤어, 봤어.
Good, good.
3명 동시 처치.
거점 트레.
트레 피반.
다리야.
자리야 피해.
나이스.
트레만 잡으면 돼. 나이스.
전원 처치.
아,
메이 오바 30.
종료.
나이스.
잘하는데?
점수 0대 0.
아, 궁 쓰거나 중요한 순간에 자꾸 한 번씩 끊겨요.
공수 변경.
애들 많이 모였으면 좀 걸리더라고요.
그런가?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돌격잡 쓸까요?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제가 윈스턴 할까요, 그럼?
네.
뭐 하는 거야, 진짜. 땅이야.
얍.
안녕. 나랑 놀자.
<laughs> 기침님 지나가셨어.
공격 시작까지 30초.
전장은 다 거기서 거기야.
아, 나 원래 이거 아니었는데?
똘똘 뭉쳐서 임무를 완수하자.
원상이었는데? 마개네. 근데 약간 블랙워치 이렇게 너덜거리는 거 좋아하나 봐. 위도우도, 아, 위도우 블랙워치 아니지. 위도우 머리랑 비슷하다.
5, 4, 3, 2, 1.
시아님, 저희 정면으로 갈래요? 아니면은 이거.
공격을 시작합니다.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어,
자리야 있어야 되네.
윈스턴 들어가면 다 같이 그냥 들어가요.
난 뛸 각좀 볼게요. 하나, 둘, 셋.
자.
라인 볼게요.
저희 그 디바.
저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어디 갔어?
어, 귀엽다.
아, 빨리 오세요.
메르시 컷.
자리야, 개빨개. 라인 반피.
다리야, 개피. 컷, 컷, 컷.
라인이요? 나이스. 나이스.
어,
경기 종료.
아, 이게 그거구나.
아, 막 3분의 1만 먹으면 되는구나.
네, 한 칸만 먹으면.
최종 점수 1대 0.
네, 이거 가지고.
아, 마이크 끄고 있었어.
승리.
그럼 맵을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정하는 건가?
아니, 진 팀이.
긴 팀이 정하는 거 아니에요?
네, 진짜.
최고의 플레이.
야, 라인.
어.
아, 나.
영웅은 죽지 않아.
이거 좀, 조금만 느려졌으면 좋았을 텐데.
3명 동시 처치.
오.
아, 루시오 마음 아파.
아, 돌진. 돌진 다섯.
근데 왼쪽 위에 숫자 뜨는 건 뭐예요?
프레임.
아하.
하나무라 녹화 못했다.
어, 오바요.
난 했어요, 저.
잘했어요.
이긴 건 제가 못해도 해도 돼. 티 안 나.
아, 3연승. 아까 단판이었잖아, 근데.
그만하겠다고 한.
아까 단판 맵 정하는 거 아니었어요, 리장?
네, 첫 판.
뭐래? 아, 씨발, 살짝 젖었다, 나.
이거.